나가.
나가기.
아이스크림 같은 거 팔고.
잠깐만 확인해보겠습니다. 1500 됐죠?
됐네요.
네, 됐고. 됐어요.
찍어봐요, 이제.
아이스크림 찍어보라고.
네, 맞아.
근데 그 사장님 요거 필요하실래요, 안 하실래요?
순서대로 아까 이거 순서대로
그거 주세요.
요거?
예.
요거 12만 원짜리요.
12만 원? 예, 주세요.
응, 그래요. 요거
거치대도 있습니까?
거치대는 없어요.
거치대는 없어요.
이게 우리 그거 할 때.
거치대 하려면 얼마짜리 써야 되는지 아세요?
괜찮아요.
40만 원짜리. 예, 가죠. 제가 서비스로 저쪽 그 용지 한 박스 드릴게.
아니.